찬양할 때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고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고 기쁨이에요. 우리의 소망이 예수님의 이름이고요. 우리 기쁨이 예수님입니다.
피아노 치는 사람이 네 형이니?
그리고 우리가 슬프고 우리가 어려움이 있어도 그 예수님을 믿으면
근데 오늘 왔어? 청주에서 왔어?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다. 그 고백이, 이 찬양이 우리의 고백 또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1절 한번 더 합니다. 기쁨이 슬픔 가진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우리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 우리가 소망을 어디다 두었는지 여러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우리가 소망을 주님께 내가 두었다고 하면서 살펴봤는데 혹시 내가 주님이 아니고 주님이 주신 거든지 다른 것에 소망을 두었다면 하나님, 나로 하여금 이제 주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고 주님이 천국의 기쁨이고 주님이 영원토록 우리의 기쁨이라는 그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해달라. 아직까지 내가 소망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면 주님 이 시간에 정말 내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는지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셔서 정말 주님께 소망을 두고 있다면 감사하는 그 기도를 드리시고, 내가 그렇지 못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정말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주님께 소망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기쁨과 은혜 속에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내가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 영광을, 주님께 나의 시선을 맞추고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께 주시는 기쁨이 나의 삶 가운데 충만히 넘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결단하면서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소망을 어디에 두었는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께 소망을 두었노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그 소망은 주님이 아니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자녀가 잘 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고 그거 내가 부자 되는 거야.
하나님의
내 노후가 편안해야 되는 거야.
나오지 못한
내가 다른 것에 소망을 두었다라면 하나님, 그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주님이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었고 다른 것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어떻게든지 내가 내가 하는 하는 거 하는 거
내가 발견하지 못하면, 내가 그것을 보지 못하면, 주님 앞에 내 시간, 내 눈을 돌리지 못합니다. 주님 앞에 내 마음을 쏟지 못합니다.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이 시간에 아버지여, 우리 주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셔서 그들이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는지를 보게 하시고, 정말 그 소망을 두게 있는 것 속에서 주님으로 아버지여 나오게 하시고, 주님의 아버지 가까이 나와서 주님께 소망을 두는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귀하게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것에 소망 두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만을, 오직 예수님만을, 오직 하나님만을 아버지 소망 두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주님으로 원합니다. 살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아버지 생각하는 것을, 주님을 아버지 바라보는 것을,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을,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버지 기쁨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이 아버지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 우리가 아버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여 주님을 아버지여 주님을 바라보는 통해서 그 속에 아버지 참 기쁨과 참 은혜와 참 아버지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일을 올해도 주님을 전도할 수 있는
세상은 우리를 강요합니다. 세상은 아버지여 너희 미래를, 너희 삶을 어디다 두느냐, 너희들 삶을 어디다 하나님 앞에 둬도 소용이 없다라고 강요하지만 아닙니다.
주님의 십자가만 주님 대로
주님 앞에 소망을 둘 때만이, 주님 앞에 그 소망을 둘 때만이 우리는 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참 아버지 은혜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속에 살아갈 때에, 그 소망을 두며 살아갈 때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사오니 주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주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하나님, 이제 나의 삶을 다른 데 소망을 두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겠습니다. 나의 기쁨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나의 유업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 가운데 남길 것은 오직 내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같이 이 길을 걸어가는 주님입니다. 다른 것이 없습니다. 주님의 내 마음을 쏟고 내 마음을 담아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주님을 향해서 주님과 같이 아버지여 우리의 소망을 다른 데 두지 아니하고 주님께 두며 살겠습니다.
이 자식은 모든 소망을
그리고 그 속에 참 기쁨이 있고 참 은혜가 있음을 아버지 알게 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며 그 주님 소망을 둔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질병이 있어도, 내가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환난 가운데 있어도, 내가 고통 가운데 있어도, 내가 아버지 물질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그건 나의 소망이 아닙니다.
붙들고 살 수 있는 제가
우리의 소망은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주님이십니다.
많이 붙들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주님을 바라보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아버지여, 우리 가운데 그런 결심을 할 때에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 기쁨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 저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두었나 설명을 하려고 했더니 우리 소망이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의 소망을 두고 있었던, 그러나 그것이 주님이었다라고 알고 있었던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세상이 강요하는 것에 따라서 살아가면 절대 주님의 소망을 둘 수 없는데, 이제 그것을 놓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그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속에 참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살펴보면서 우리에게도 이미 주님 소망에, 너희 속에 소망이 있음을 오늘 잊지 않느냐, 거기에 중심을 두고 살아가라 라고 그 말했던 베드로의 그 권면을 다시 한번 듣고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겠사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그 길을 걸어갈 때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우리 동행하는 교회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아버지 말씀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마쳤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 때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이십니다. 이렇게 믿으시죠?
예, 예, 예.
우리 박상무 성도님 식사하시고 가세요. 예.
예.